우리가 지금 백구십칠 페이지 그냥 넘어갔어요. 증명이니까 시험 기간 목전에 왔을 때 어, blank 문제를 다 해보면 됩니다. 자, 이제 중요한 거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. 아, 이럴 때 산술기하를 쓰는구나 라는 걸 이제 느끼면 딱 맞아. 자, 산술기하 어떻게 한다? 양수란 말이 딱 나왔어. 그 다음 어때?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십일에 엑스와이의 최대값 구하래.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 그대로. 합이 십이로 일정하지. 근데 곱의 최대값을 눌렀어. 양수 조건 빵빵 있어. 그런 거야. 산술기하 쓰면 되는 거라는 거야. 자, 산술기하 쓸게. 어떻게? 다시 공식 이분의 a 플러스 b는 같거나 크다. 루트 에이비. 요거였던 거 맞지? 자, 여기서 에이비가 뭐냐면 얘가 A야. 얘가 B라고 보면 되는 거야. 얘가 A고 얘가 B라고 보면 되는 거야. 알겠니? 그럼 봐. 이분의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같거나 크다. 루트 두 개 곱하는 거야. 이엑스 곱하기 삼와이. 최대한 자세하게 쓰면 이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얼마라고? 십이라고 문제에서 얘기해 줬잖아. 그러면 야, 뿐 하면 육이다. 루트 한 정리 좀 하자. 육엑스와이. 따라왔어? 괜찮죠? 제곱합니다. 뭐 할 거야? 제곱해야지. 엑스와이가 필요하니까. 제곱할게. 삼십육. 육엑스와이. 양변 뭘로 나눌 거야? 육으로 나눌 거야. 그래서 엑스와이는 같거나 작다 육보다 이렇게 된 거지. 자, 문제가 원하는 거. 엑스와이의 최대값. 엑스와이는 육과 같거나 작잖아. 그러면 최대값 육. 요런 거야, 전형적으로. 한 번 더 연습해보자. 자, 엑스와이가 팔일 때 x 더하기 이와이의 최소값을 구해. 봐봐. 곱이 팔이야. 곱이 일정할 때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. 그러니까 또 역시 이건 거야. 이번에 어떻게 보면 돼? 두 개 곱했을 때 팔이라고 얘기했었잖아. 다음의 최소값 구했으니까 얘가 A, 얘가 B라고 생각하는 거야. 얘가 A, 얘가 B라고 생각하는 거야. 자, 그럼 어떻게 한다? X 더하기 이와이에 이로 나눈 게 산수평균인 거 맞지? 같거나 크다? 이 루트에 요거 두 개 곱한 거 쓰면 돼. 그럼 뭐야? 이엑스와이잖아. 여기까지. 자, 근데 바꿀 거 좀 바꿀까? 엑스와이가 얼마래? 팔이야. 여기가 얼만데? 팔이라고. 그럼 여기 얼마? 루트 십육이야. 사라고. 팔이라고. 팔이야. 이분의 x 더하기 이와이. 그래서 x 더하기 이와이는 십육과 같거나 큰 거야. 제일 작을 때가 얼마야? 십육이 된다. 알겠어요? 자, 네가 봐도 좀 실전으로 냄, nem직한 문제 같아 보이지 않냐? 자, 그래서 일단은 사백육십삼 번 한 문제 한 문제씩 해보자. 사육삼 해봅시다.